이 고집쟁이 남편이 수도로 얼어가지고 <laughs> 밖에서 뜨거운 물로 해서 얼려서 가스를 빼는 줄 알았더니 샤워, 이 욕조, 욕실에 들어와가지고 물을 넣어서 가스를 뺐네요. 아유, 가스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. 여기 가스, 가스 냄새 나와가지고 불꽃 튀면 어떡하라고 여기다 가스를 빼놨는지 엉망을 만들어놨네요. 욕조 청소도 안 하면서 이거 꽂혀가지고 작업 밖에서 쓰는 모자, 장갑 아주 흙 더미를 만들어놨습니다. 지금 밖에서 뭘 하는지 윙윙 소리가 나고 있어요. <laughs> 저 화목 난로를 만든다고. 자기야!
어?
<laughs>
와, 이거 왜 이렇게 힘드냐? 잘 안 뚫려.
내가 분명 안 떨린다고 했지? 아, 안 떨린다고 했는데 자기가 분명 했다.
아니, 이게 엄청 세.
원래 다 안 떨려. 그렇게 난리를 치더니 끝내 저 밸브도 못 열어서 아빠가 열어줬대요. 가스 냄새가 엄청나.
어?
욕실에 가스 냄새가 엄청나. 욕실 가스 냄새 때문에 너 불꽃 튀면 어떡하려고 그래.
불꽃 왜 이렇게?
어? 아 진짜 장갑은 장갑은 다 거기다 갖다 놓고 여긴 장갑 또 이 장갑 뭐 어디서 났어? 뭐
몰라, 나 이거 안 뚫려, 이거. 이거 왜 이렇게 두꺼운 거야?
밭에서 쓰는 장갑 저거다 다 갖다 놓고 막 흙 더미 만들어 놓고 이거 쓰고 잘 정리해라. 나는 몰라.
야, 이거 왜 이렇게 안 뚫려, 이거?
원래 어려워요 다. 그것, 그거 우리가 살려고 했던 그것도 엄청 두꺼운 거예요.
아.
내가 그러니까 만들지 만, 말지했죠. 그냥 쓰잖아요. 그 말도 안 들어요. 해봐. 여기도 어쩐지 이거 갖고 갖고 없더라. 아유. 유튜브가 사람을 다 버리는 거예요. 유튜브에서 너무 쉽게 하니까 되게 쉬울 줄 알았나 봐요. 저거 가스통도 결코 자르는 게 쉬운 게 아닌데.